안녕하세요. 톡쏘라입니다. 코로나 19이 확산되면서 일본 정부는 지난 2월 27일 전국 초중고등학교에 휴교를 요청했고 한국도 유치원과 초중고등학교의 신학기 개학을 3월 2일에서 3월 23일로 연기했습니다. 미국에서도 자체 휴교 결정을 내리는 지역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미국에서 워싱턴주 다음으로 가장 많은 확진자가 나온 뉴욕은 비상사태까지 선포했지만 결국 휴교 조치는 내리지 않고 있고 최후의 수단으로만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뉴욕시 공립학교가 코로나 19이 급격히 확산되는 이 상황에서 휴교를 하지 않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뉴욕시 공립학교의 학생 중에 약 75만 명이 빈곤층이고 이 중에 11만 4천 명은 특정한 거주지가 없이 보호소나 친척집에서 등교하는 홈리스 학생이라고 합니다. 장기 휴교 조치가 내려질 경우에 이런 빈곤층 홈리스 학생들은 매일 끼니를 걱정해야 하는 처지에 놓이게 되고 공립학교에서 제공되는 시정부 차원의 의료 지원 등도 받을 수 없게 된다고 합니다. 또 일부 학교의 경우에는 전체 학생의 절반가량이 집에서 인터넷 접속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원격 수업도 생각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대부분의 주에서 13세 미만의 아이들이 부모나 보호자 없이 집에 혼자 있을 수 없고 아이들을 맡길 수 있는 시설은 높은 비용을 요구하기 때문에 부모가 출근을 하지 못하고 아이를 돌봐야 하는 상황인데요. 그럴 경우 도시의 필수적인 공공서비스를 담당하는 전철 버스기사 또는 병원 간호사 등이 출근하지 못하게 되면서 공공서비스의 지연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아이들은 학교에서 친구들과의 신체 접촉이 많고 어른들에 비해 전염성의 심각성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 독감이나 폐렴 등에 자주 걸려옵니다. 그런 의미에서 휴교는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정부 당국이 고려해 볼 수 있는 유력한 방역 전략 중에 하나지만 지난 6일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과 리차드 카렌자 뉴욕시 교육감은 코로나19 확산 사태와 관련해 바이러스의 기하급수적인 확산이 있기 전에는 뉴욕시 공립학교의 휴교 조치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손세정제 등 필요한 물품을 공급할 것이라는 발표를 했는데요. 과연 이런 조치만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을 수 있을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무려 21조 달러에 달하는 기업들의 주식이 거래되고 있는 세계 최대 금융중심지인 뉴욕. 그러나 정작 이곳 뉴욕의 공립학교들은 의식주가 해결되지 않고 인터넷과 의료 분야에 취약한 아이들로 인해 전염병이 심화되는 이 시기에도 휴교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감사합니다.